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독일에서 구조 설계하는 구조 엔지니어 김성용입니다. 오늘은 콘크리트 균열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전문적인 이야기는 아니고요. 일반인들이 그 콘크리트 균열에 관한 판단을 좀 하실 수 있게 이게 어떤 정도의 균열인지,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 이 정도는 좀 판단할 수 있게 좀 균열에 관해서 쉽게 말씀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구조 엔지니어 분들은 그냥 좀 편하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면 콘크리트는 대부분이 철근하고 같이 그 사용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철근 콘크리트라고 합니다. 근데 철근 콘크리트에서는 균열이 나야 돼요. 그래야지 콘크리트에 균열이 나야지 철근이 인장력이 있는데 이 인장력을 받아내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콘크리트는 압축력에 대해서 강도가 되게 강하다고 하는데 콘크리트는 압축력을 받아내고, 그리고 철근은 콘크리트가 잘 받아내지 못하는 인장력을 받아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두 가지 재료를 같이 섞어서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철근 콘크리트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 철근 콘크리트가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균열이 일어나야지 되는 거예요. 자, 이걸 이제 전제를 하고 균열에 관해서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여기에서 어, 좀 좋은 자료가 있더라고요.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이건 이제 독일어로 된 문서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그 이런 Beton이라는 organization이 있어요. 어떤 협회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콘크리트 협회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제 정보를 담은 그런 문서를 발행을 한 거죠. 그 콘크리트 균열에 관한 그런 정보들을 좀 요약해서 어, 적어 놓은 그런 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노란색으로 테이블이 있는데 이 테이블은 콘크리트의 균열이 가는 원인을 정리를 해 놓은 것이고요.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은 이 콘크리트의 균열의 형태를 갖다가 또 정리해 놓은 겁니다. 일단 간단하게 생각해서 어, 균열 중에 심각하지 않은 균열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균열은 있어도 그렇게 건물의 구조, 그러니까 강도, 내구성 이런 것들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 그런 균열이 있거든요. 그 균열이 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 그리고 또 이제 좀 어, 우리가 어, 자세히 살펴봐야 될 균열들, 그러니까 건물의 구조체에 나쁜 안 좋은 영향을 줄 만한 그런 균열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그렇게 해가 되지 않는 그런 균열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철근 배근을 하고 콘크리트를 치잖아요. 콘크리트 타설을 하면 이제 첫날에 생기는 균열이 있습니다. 이 균열을 갖다가 이제 한국말로 하면은 소성 수축 균열이라고 해요. 말을 들어서는 되게 어렵죠. 근데 이걸 갖다가 이제 영어로 쓰면은 뭐 plastic shrinkage라고 cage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얘기가 뭐냐면 소성 수축 균열. 이 말이 되게 어려운데 그냥 이렇게 영어로 단어로 따로따로 떨어뜨려서 보면은 뭐냐면 이 플라스틱, 그러니까 이게 소성한다는 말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어, 아직 다 굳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콘크리트를 치면 아직까지 이게 다 경화되지 않았잖아요. 다 굳지 않았어요. 그래서 약간 이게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때에 생기는 균열인데 어떻게 생기는 균열이냐? 수축을 해서 생기는 균열이라고요. 그러니까 콘크리트를 치고 콘크리트가 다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콘크리트가 수축을 해서 생기는 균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얘가 어떻게 생기냐면은 콘크리트를 치잖아요. 그러면 이 콘크리트 윗부분, 예를 들어 슬라브를 쳤다고 하면은 그 윗면이 있을 거예요. 그 윗면에 생기는 그런 균열인데 윗면에 어, 물기가 없고 말라서 생기는 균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햇빛이 너무 강하다든지 바람이 막 불어요. 그래가지고 그 위에 부분이 그 이제 콘크리트가 어, 수화 반응을 하려면 물이 필요하게 되는데 그 물이 충분치 못해서 윗부분이 말라서 생기는 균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이걸 또 이제 설명할 때 뭐 bleeding, 이 bleeding 양이 증발하는 양보다 적어서 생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냥 간단하게 윗부분이 말라서 건조 수축하게 되는, 그래서 생기는 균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뭐 콘크리트 타설하고 그날 거의 생겨요. 그래서 이걸 보고 어떤 분들은 이제 하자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하자가 아닌 게 왜 그러냐면 여기 그 그림에 되게 잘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첫 번째 형태의 그 균열이거든요. 이 균열이 일단 방향성이 없어요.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슬래브에서 보면 방향성이 없고 균열이 이 부분, 이, 이 윗부분만, 그러니까 표면에만 생기는 균열인 거예요. 그 콘크리트에서 그 콘크리트 단면을 관통해서 지나는 균열인지 아니면 그 윗부분 어느 어느 한 부분에만 국한돼서 생기는 균열인지 이게 또 중요합니다. 위에 부분만 생기는 균열은 그렇게 심각한 균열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근데 가만히 놔두면 이게 또 균열이 이렇게 발전을 해요. 그래서 더 깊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균열이 생기면 그냥 방치할 건 아니고 요에 맞게 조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 위에 뭐 비닐 같은 걸 덮어가지고 바람이 바로 직접 닿지 않게, 햇볕이 바로 그, 그 표면을 갖다가 치지 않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런 그 균열은 막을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렇게 심각하지 않은 균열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요 밑에 보면은 다 무슨 이런저런 균열이 있는데 이거는 좀 심각해질 수 있는 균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빼고 딴 거는 이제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거예요. 이 다른 종류의 이 균열을 말씀드리기 전에 요거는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 세 번째 균열인데 얘는 어떤 균열이냐면 얘도 콘크리트 타설하고 그 첫날 거의 생길 수 있는 균열입니다. 어, 이 균열을 보시면은 분명히 이거는 시공에 문제가 있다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이 균열이 어떤 균열이냐면 여기 이제 콘크리트 단면을 갖다 표현을 한 건데 이 가운데 있는 게 철근이에요. 어, 철근 있잖아요. 그리고 타설을 했어요. 타설을 했는데 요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공간이 생겨요. 그러니까 콘크리트가 제대로 타설되지 않았다는 거죠. 밀실하게 타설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요 위에 이렇게, 그러니까 콘크리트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콘크리트가 철근이 얹으면서 이게 말라가면서 그 위에 그 위에 부분에 그 내려가는 그, 그, 그 중력에 의해서 그 균열이 생긴다는 거죠. 이제 이거는 어떤 표, 그 사인이냐면은 요 밑에 그 콘크리트 밀실이, 아, 콘크리트가 제대로 다져지지 않았다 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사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비슷한 게 나오면은 이 분명히 조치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콘크리트 타설할 때 충분한 다짐을 해가지고 요런 그런 형태의 그 균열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렇게 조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현장을 갔는데 콘크리트 타설을 하고 봤는데 첫날에 어떤 그 균열이 그게 어떤 격자 형태를 띠면서 그 균열이 그 밑에 있는 철근의 어, 방향을 따라서 가 있다면은 이제 이런 균열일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은 거죠. 요 밑에 나와 있는 모든 것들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냐면은 이 건조 수축에 의해서 생길 수 있는 균열, 그리고 또 하중에 의해서 생길 수 있는 균열, 그리고 또 위에, 위에 보시면은 다른 그 원인들이 나와 있는데 요 원인들이 대부분 뭐냐면 온도, 뭐 수축, 아까 말씀드렸던 수축 균열, 그리고 또 하중에 의해서 생기는 균열들, 또 수화열에 의한 콘크리트가 이제 화학적 반응을 하게 되는, 그러면서 이제 콘크리트가 되는 거, 굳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어, 화학적 반응을 하면서 열이 생기게 되는데 이 열에 의해서 생기는 또 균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균열이 생길 수 있는 이유는 정말 많은 거예요. 일단 이런 균열들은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이 균열이 괜찮은 균열인지 아니면 나쁜 균열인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이 뭐냐면 균열의 폭이에요. 왜 이걸 중요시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 우리가 콘크리트를 사용을 할 때 그 고려해야 될 게 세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 강도, 두 번째 내구성, 세 번째 사용성이에요. 이걸 갖다가 이제 균열하고 같이 연결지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철근 콘크리트가 작동하는 원리는 콘크리트가 철근을 보호해주고 있어요. 철근은 이제 콘크리트 안에 쌓여져 있잖아요. 콘크리트가 이게 알칼리성이라 가지고 철근이 알칼리성에 쌓여 있으면 부식이 되는 걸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콘크리트가 제대로 막아주지를 못하면은 철근이 부식이 되게 되겠죠. 이 부식이 되면서 녹이 슬게 됩니다. 그럼 녹이 슬면은 이 철근의 체적이 증가해요. 그러니까 그 몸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콘크리트 안에서 얘가 몸이 늘어나면 콘크리트를 밀려고 하는 그런 힘이 작용을 하겠죠. 그러면서 콘크리트가 그 철근을 감싸고 있는 막만큼, 이걸 갖다가 우리가 피복 두께라고 하는데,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철근이 배근이 돼 있으면 요걸 갖다가 우리가 피복 두께라고 하거든요. 얘를 갖다가 이제 철근이 부식이 되면서 밀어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가 이제 그 콘크리트 피복이 이제 벗겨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철근이 또 외기에 노출이 되겠죠. 외기에 노출이 되면서 또 부식이 더 빨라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이걸 이제 내구성과 관련해서 생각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철근 콘크리트의 내구성이 줄어들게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철근 콘크리트의 내구성이 줄어들면서 뭐도 줄어드냐면 이게 강도도 줄어들게 돼요. 왜냐하면 콘크리트 날라갔죠. 그리고 또 철근이 부식이 돼서 원래 철근이 해야 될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 균열을 통해서 철근 콘크리트의 내구성과 그리고 또 강도가 줄어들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건 이제 우리가 피해야 되겠죠. 그리고 요 뒤에 보면은 사용성이라고 적어놨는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집에 있어요. 집에 있는데 뭐 천장을 보니까 금이 가 있는 거예요. 금이 가 있으니까 일반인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 씨, 금이 가 있네. 야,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사용하면서 부재의 상태를 보고 불안해하면서 사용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용성까지 고려를 해서 균열의 폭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균열의 폭을 어느 정도 어떤 부분에서 제한을 두느냐면 건물 내부와 건물 외부로 나눌 수 있는데, 보통 건물 내부에서는 영 점 사 밀리미터를 갖다가 그 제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콘크리트, 어, 균열의 폭이 영 점 사 밀리미터 넘으면 이거는 이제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건물 외부는 영 점 삼 밀리미터예요. 요렇게 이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어, 건물 내부에서 영 점 사 밀리미터 제한을 두는 것은 사실 이 사용성과 관계가 크고요. 건물 외부에 영 점 삼 밀리미터를 주는 것은 이제 내구성과 관계가 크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크랙이 생기는데, 이 균열이 생기는데 이 균열이 폭이 너무 크게 되면은 여기로 이제 그 외기에 있는 이산, 이제 이산화탄소가 콘크리트랑 반응을 해가지고 알칼리성 이제 중성화 쪽으로 가거든요. 그러면서 철근이 부식이 돼요. 그러니까 콘크리트가 균열이 안 가고 아니면 이 폭이 좁아가지고 철근을 잘 보호하고 있으면 되는데, 균열의 폭이 넓어지면서 그 사이로 그 공기가 들어오게 되고, 그래서 이 철근 부식이 가속화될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이 그 균열의 폭을 어, 제한시켜 주면서 막아주겠다는 그런 내용이 이제 담겨 있게 되는 거죠. 예, 여기 아까 자료를 갖다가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그 마지막 장쯤에, 마지막에서 그 전장이네요. 전장에 테이블이 있거든요. 요 테이블이 어떤 테이블이냐면은 그, 그 유로코드에 따랐을 때 이제 한국 케이비씨 아니면 케이디에스랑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유로코드를 따랐을 때 그 부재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균열폭을 제한하는 그런, 어, 어, 제한된 균열폭이 나와 있는 그런 테이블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Exposed Zones Class라고 하는데 뭐 건물 내부, 건물 외부, 뭐 뭐 그 소금물이 뭐 바닷물이 있는 경우, 뭐 그러니까 철근이나 콘크리트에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만한 환경을 나눠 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영 점 사 밀리미터로 콘크리트 균열을 제한한다. 그리고 뭐 그 밖의 경우, 외부일 경우, 뭐 예를 들어서 뭐 밑에 어 기초일 경우, 습할 경우에는 영 점 삼으로 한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죠. 마지막으로 이제 어, 영 점 삼, 영 점 사, 이 일 밀리미터도 사실 작은 건데 이거 어떻게 판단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어, 한국도 제 생각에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거 그 균열 폭을 재는 그 자가 있습니다. 그 자를 옆에 갖다 대 보면 돼요. 검색해 보셔도 나오거든요. 제가 한번 검색을 해 볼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검색을 했는데 여기 이거 이베이에 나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영 점 이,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사 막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요걸 이제 갖다 대고 옆에다가 그 크랙 간대, 균열 간대 요 갖다 대고 이걸 이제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건물 내부 같은 경우는 영 점 사 이상이면 아, 이거 이거는 이제 사용성에 관련된 거니까 만약에 사용하시는 분이 이거 보고 아, 뭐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굳이 그거 갖다가 심각하게 받아들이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이제 외부나 어떤 뭐 다리 교량이나 뭐 이런 거에서 이런 어, 쟀을 때 영 점 삼 밀리미터 이상의 균열이 있다 그러면 이거는 음, 강도나 어, 내구성에 충분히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한번 보고 판단을 하고 그에 맞는 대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어, 철근 콘크리트는 균열이 가야 되는 그런 부재이다. 균열이 갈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콘크리트를 타설했을 때 그날 생기는 그런 균열이 있는데 소성 수축 균열이죠. 이거는 이렇게 그게 크게 심각한 건 아니다. 그 수분 양생을 잘하든지 아니면은 그 콘크리트 치고 나서 그런 일이 있었을 경우에 조치를 취해주면은 그거가 어, 발전되는 거는 충분히 막을 수 있다. 그 외의 크랙들, 그 외의 균열들은 어, 살펴봐야 된다. 그런데 이 균열들을 살펴볼 때 그 균열의 폭을 가지고 이게 심각한지 아니면 괜찮은지 판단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